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일 절로 어, 삼 절에 있는 말씀을 음, 봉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일 절로 어, 삼 절에 있는 음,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아멘. 오늘 요한복음 십칠 장 일 절로 삼 절 말씀에 중요한 말씀이 나옵니다. 그 중요한 말씀 가운데 아, 특별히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하고 이렇게 말씀이 선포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 알 수 있습니다. 그 근거는 창세기 일 장에 나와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이토록 사랑에 목말라 하시는지. 그래서 우리 인간을 위하여서 육 일 동안에 완벽하게 모든 것을 창조하셨어요. 우리에게 필요한 하늘도 창조하시고 땅도 창조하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필요한 날도 창조하시고 계절도 창조하시고 모든 것을 최고의 베스트의 환경으로 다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리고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인간을 하나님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 그리스도, 보혜사 성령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형상 곧 그리스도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 그리스도가 예수가 되어서 오신 것입니다. 여러분. 영이신 그리스도가 육의 몸을 입고 예수로 오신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의 모든 것이 회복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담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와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 사천 년의 모든 사람들, 모든 민족들, 신약의 이천 년 동안에 살아온 수많은 민족들, 모든 민족, 모든 사람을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이 육천 년 동안에 이 땅을 살아온 모든 사람들, 모든 종족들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에게 목을 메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요. 얼마나 그 사랑이 큰지요. 근데 이 놀라운 비밀을 가진 우리 인간에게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이라고 하는 멋있는 라이프 플랫폼, 영원한 플랫폼을 만들어 주시고 그곳에다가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하기 위해서 아담 하와에게 그 놀라운 사랑들을 다 부어주셨어요. 그게 바로 에덴 동산을 통해 흘러내려오는 비혼과 기손과 힛데겔과 유브라데 강에 흘러놓은 하나님의 성령의 기름 부으심입니다. 놀라운 것이죠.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누구에게, 구약의 사천 년, 신약의 이천 년, 지금 이 시국을 살아가고 있는 모든 종족, 이만 사천 종족, 팔십억의 영혼 모두에게 뭐냐, 하나님이 사랑을 보내고 있는 거예요. 사랑의 메시지를 계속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메시지를 인지를 잘 못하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을 떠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과 분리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절대 인간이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습니다. 바로 그게 하나님을 떠나는 원죄의 강 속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홍해의 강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요단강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원죄의 강은 그토록 거대한 강인 것입니다. 그 원죄의 강은 네피림의 강을 넘어서 노아의 홍수대에 왔던 거대한 홍수가 와야만이 새로운 역사를 시작할 수 있도록 그렇게 시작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토록 원죄의 강은 전 지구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바다로, 성령의 불의 바다로 만들어야만이 구원될 수 있게끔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예수의 피에 다이빙을 해야 돼요. 성령의 불바다에 완전 다이빙을 해야 죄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 거예요. 우리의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 속에, 우리 심령 속에 들어와 있는 우리의 모든, 우리의 심령으로 파고들어와 있는 사단과 마귀와 귀신들이 여러분 득실되는 땅으로 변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의 땅이 변화되어져야 되는데 인간의 노력으로, 인간의 교육으로, 인간이 만들어 놓은 돈으로 절대 해결할 수 없는 것입니다. 대통령이 돼도, 장군이 돼도, 검사가 돼도, 유엔 사무총장이 돼도 절대로 원죄의 강은 건널 수 없습니다. 지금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 여러분 아직 그리스도를 예수로 영접하지 못한 분입니다. 안토니오 구테레스 지금 유엔 사무총장은 캐톨릭이에요. 그래서 포르투갈 출신입니다. 근데요, 그가 그리스도를 예수로 저를 통해서 영접했습니다. 예, 종교인이니까 그에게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이 들어가니까요, 이게 대화가 되는 거예요. 제가 메시지를 보내면 아멘, 할렐루야 그렇게 합니다. 참 그것도 기적입니다. 한국에서 전 세계를 움직이는 열방의 지도자들에게 예수가 그리스도이신 복음을 통해서 영접하신 분들이 한두 분이 아닙니다. 워싱턴 정상에 있는 분들이 왜 그들이 어디에 속해요? 모든 사람에 속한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이 장 구 절로 십일 절에 이렇게 더 표현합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으셨고 구원의 창시자가 되셨다고 말씀합니다. 바로 창세기 삼 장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 메시아가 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해할 것이요 그의 뒤꿈치를 박살내겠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구원의 창시자가 되신 메시아 예수와 그리스도, 그분이 하나님 떠나서 죄와 사단의 권세에 잡혀있는 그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한 프로젝트를 시작하셨습니다. 그게 바로 메시아의 복음, 구원의 창시자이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가 지어지기 전에 영세 전부터 계획하신 것입니다. 어디서부터요? 영세 전 하늘나라에서부터 뭐냐 계획하신 거예요. 보이지 않는 세계에 일어난 그 일들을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세계에 일어난 그 어마어마한 사건으로 말미암아서 이 땅에 에덴 동산에 파고들어온 친구들. 그래서 선한 친구면 좋았을 텐데 인간을 파괴하고 하나님께 상해를 입히려고 했던 친구들이, 나쁜 친구들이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영생을 누릴 수 있었던 에덴 동산에 찾아온 그들에게 그들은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탐스러운, 여러분 이 세 개가 되게 중요합니다. 보암직, 먹음직, 탐스러운 그 선물을 탁 던져주셨습니다. 근데 그것과 하나님을 바꿔치기 할 정도로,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내려놓을 정도로, 하나님으로 떠날 정도로, 집을 가출할 정도로 뭡니까? 보암직하고 먹음직스럽고 탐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지금도 구약의 사천 년을 넘어 신약의 이천 년을 넘어 지금도 동일하게 이 시대에 수많은 사람들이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탐스러운 것을 통해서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 예수가 필요 없다. 하나님의 나라가 어디 있냐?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그래서 아담은 구백삼십 년을 살다가 구원의 창시자 예수 그리스도에게 직접 뭐냐? 불려갔습니다. 그의 바톤을 이은 노아가 다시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면서 하나님 앞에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위한 방주의 언약, 방주의 배를 띄운 것입니다. 메시아의 배를 띄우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배를 띄운 것이고요. 십자가의 배를 띄우신 것입니다. 여러분, 노아의 방주는 십자가와 부활과 천국을 나타내는 삼층층으로 만들어진 배입니다. 바로 그것은 하늘나라의 삼층층을 그대로 옮겨놓은 바로 천국의 비밀을 갖고 있는 것이 노아의 방주입니다. 바로 그것은 십자가와 부활과 천국을 나타내는 엄청난 비밀을 갖고 있습니다. 그 축복을 우리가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구원의 창시자로 오셔야만 되는 것이죠. 누군가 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만약에 다른 사람이 왔다면, 여러분 모세가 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엘리야가 와서 되겠어요? 예레미야가 와서 되겠어요? 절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와야 됩니까? 그리스도이신 예수가 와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분만이 인간이 지은 죄를 해결할 수 있는, 십자가를 질 수 있고 부활할 수 있는 능력자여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을 창시할 수 있는 자가 와야 하는 것입니다. 모하멧이 할 수 있나요? 불가능한 것입니다. 여러분. 공자가 할 수 있나요? 석가가 할 수 있나요? 소크라테스가 할 수 있나요? 할 수 없어요. 그들은 모든 사람들에게 포함되어 있는 죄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구원의 창시자이신 메시아가 와야만 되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육 절로 칠 절은 얘기합니다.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인간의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제물로 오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에 메시아 구원의 창시자가 어린 양의 피, 유월절에 피를 흘려야만 되는, 그걸 통해서 죄 문제를 해결하는 대속자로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완전히 죄는 대가를 지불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법적인 책임을 확실하게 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를 피 흘림으로 해결하겠다고 하는, 십자가의 피로 해결하려고 했다는 메시지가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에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그랬습니다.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의 유월절의 피가 이사야에서는 임마누엘로 변화되신 것입니다. 바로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 그리스도, 보혜사 성령 하나님께서 임마누엘 하겠다고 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에덴 동산을 회복하고 생명나무를 다시 꽃피게 하고 선악과 나무를 불태워버리고 죽어가는 구약의 모든 저주와 재앙을 불살라버리기 위해서 오신 그 이름 바로 임마누엘인 것입니다. 그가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 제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고 그랬습니다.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를 아리라 그랬습니다. 바로 그 임마누엘 되신 그분이 오신 겁니다. 뭘요? 모든 사람을 위하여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자기 아들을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주시고 그리고 모든 피조물을 프리덤, 자유를, 자유와 해방을 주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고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필요한 길, 모든 사람들에게 필요한 진리, 모든 사람들에게 필요한 생명, 그가 바로 구원자이신, 구원의 장지자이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이 절로 삼십사 절에 이렇게 또 선포합니다. 내가 땅에서 들리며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했습니다. 모든 사람을 구원의 길로, 구원의 창시자에게로 이끌 수 있는 그 유일한 길이 뭐냐고 하니까 바로 십자가의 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십자가는 모든 사람의 모든 문제를 단번에 해결하는 원샷입니다, 여러분. 하늘의 휘장을 갈랐어요. 지성소와 성소와 성전의 뜰을 완전히 회복할 수 있는 그 이름 예수의 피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에게 이 삼층천의 비밀을 선물하고자 원했던 거예요. 이 천국의 비밀을 여러분, 노아 속에 감춰놓은 천국의 비밀, 출애굽기에 감춰놓은 천국의 비밀, 여러분, 이사야 속에 감춰놓은 천국의 비밀, 여러분, 모든 이 천국의 비밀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안겨주려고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만물과 피조물과 모든 사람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자신을 드렸습니다. 친히 피를 흘리신 것입니다. 그 피 흘리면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의 성취요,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의 성취요, 마가복음 일 장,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의 성취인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얘기합니다. 다 이뤘다 그랬습니다. 누구를 위해서요? 모든 사람을 위해서. 모든 생명체의 회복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나라 회복을 위하여서 그분이 죽으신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삼십팔 절은 얘기합니다. 하나님에게는 모든 사람이 살았느니라.
하나님 안에서는, 그리스도 안에서는요, 모든 사람들이 살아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밖에 있으면 여러분 완전히 죽은 여러분 시체입니다, 여러분. 왜요? 사단, 마귀, 귀신에 잡혀서 지옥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벤츠를 끌고 비행기를 타고 하루에 뷔페에서 칼을 썰어도 그 인간은 너희 아비 마귀의 종노릇 하고 있는 죄와 사망의 법 아래에 있는 종족인 것입니다, 여러분. 부러워할 것 하나도 없습니다. 천국과 지옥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의 지옥으로, 우리 마음의 천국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의 되심이 네 안에 들어오면 베드로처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내가 천국의 시민권자라고, 내가 천국의 열쇠를 가졌다고, 음부의 권세를 이기는 키를 가지고 있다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가 바로 그리스도 예수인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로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가두어 두시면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라고 그랬습니다. 여기에 중요한 비밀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이방인의 구원을 위하여서 유대인들을 넘어뜨렸다고 얘기합니다. 그게 비밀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넘어질 수 있습니다. 전도자의 순교, 선교자의 순교, 넘어짐을 통하여서 수많은 이방인들이 돌아옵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넘어짐은 넘어짐이 아니요, 십자가의 넘어짐은 바로 부활의 영광이 돌아오는 메시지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십자가의 사랑, 부활의 사랑, 천국의 사랑이 우리에게 흘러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긍휼은 여러분 제한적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영혼에서 영혼까지, 시작에서 끝까지, 알파에서 오메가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은 흘러 넘치는 것입니다. 그 사랑을 모든 사람들에게, 이방인에게, 유대인들에게, 무슬림들에게, 인도인들에게, 차이나인 모두에게 베풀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전도자의 넘어짐이 필요한 것입니다. 선교사의 넘어짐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자와 선교사의 순교가 이방 땅에 있는 사람들이 돌아오게 하는, 추수하게 하는 바로 십자가의 사랑을 전달하는 메신저인 것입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남은 자요 순례자로 이기는 자로 살아가는 수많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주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은 얘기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이십사 절은 그럽니다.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그를 속량하셨다고 말씀합니다. 네 죄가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솜들처럼 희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복음이 놀라운 것 아니겠습니까? 구약의 사천 년 동안에 그 하나님의 긍휼이 흘렀고 신약의 이천 년 동안 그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이 흐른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로 삼십구 절은 얘기합니다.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자가 없다고 했습니다. 환난이나 기근이나 칼이나 적신이나 죽음이나 어떠한 피조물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로마서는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린도서 오 장 십사 절로 십육 절은 말합니다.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다고 얘기합니다. 모든 사람이 한 사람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완전히 해결되어진 것입니다. 모든 사람의 죄의 몸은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의롭게 되어졌고 거룩하게 되어졌습니다. 여러분, 인간의 거룩함은 어디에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의 피만이 이 땅의 죄를 씻을 수 있는 거룩함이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타락한 인간의 뭐가 거룩한 게 있겠습니까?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 거룩한 것은 십자가의 피와 부활밖에 여러분 없습니다. 거룩함은 하늘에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성령의 충만한 기름 부음만이 우리에게 흘러온 거룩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거룩함을 사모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서에 있는 이 오 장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깊은 묵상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십자가를 통해서 인생의 개인의 종말, 십자가의 종말은 예수 그리, 예수님의 종말입니다. 인간 예수의 종말이죠, 사실은. 모든 인간의 종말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사단과 귀신과 마귀를 박살내는 또 새로운 종말입니다.
마귀가 벌벌 떠는 것입니다. 그래서 but 십자가의 종말은 새로운 하늘로부터의 새로운 길을 여는, 부활의 길을 여는 여러분, 우리의 영혼을 영생케 하고 우리의 마음의 심령의 땅끝처럼 재앙지대처럼 무너진 이 마음의 땅을 여러분 황금어장으로 바꾸어주는, 옥토로 바꾸어주는 그 열쇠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그곳에 감추어져 있습니다. 네, 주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메시지를 우리에게 던져줍니다. 이 날은 온 지구상의 모든 사람에게 임한다고 그랬습니다. 이 날이 뭐요? 십자가의 죽으심의 그날. 이천 년 전 십자가의 죽으심의 그날은 구약의 사천 년의 문제뿐만 아니라 저 천상에서 일어났던 보이지 않는 세계에 일어났던 모든 문제까지, 창세 전의 문제까지 바로 반드시 끝을 내는 그러한 사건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 살아가는 인생들은 눈에 보이는 것밖에 보지 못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 로마서 육 장 육 절의 말씀처럼 십자가에서 모든 사람이 멸망받는 징벌의 날이라고 했는데, 이는 바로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과 귀신 마귀를 완전히 그의 대가리를 박살내가지고 초토화시키시고 박멸시키는 날인 것입니다. 예, 그에겐 징벌이지만 우리에게는 뭐죠? 자유를 누리는 행복 추구권을 회복하는, 자유의 시민권을 회복하는, 천국의 시민권을 회복하는, 천국의 열쇠를 회복하는 그러한 축복의 날인 것입니다. 그날이 지금 이천 년 지난 우리에게 동일하게 지금 우리에게도 이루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열방에 있는 저 이만 사천 종족의 팔십억의 영혼들의 그 심령 가운데 동일하게 이 날이 찾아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삼십일 절, 정하신 사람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천하를 심판할 날을 정하시고 모든 사람들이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확실한 증거를 주신 사건이 바로 십자가의 사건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만 사천 종족의 모든 문제, 지금까지 역사 속에 살아왔던 모든 영혼들의 모든 영혼들에 대한 모든 문제, 과거의 문제, 오늘의 미래의 문제까지 완전히 해결하는 사건이 십자가의 사건인 것입니다. 여러분, 과거의 역사와 오늘의 시간표와 미래의 역사를 하나로 만들 수 있는 캐논이 뭐냐? 바로 십자가인 것입니다. 그 십자가가 오늘 우리에게 살아 역사하는 십자가로 다가올 때, 살아 역사하시는 부활의 영으로 임할 때, 성령에 임할 때 우리에게는 놀라운 그 천국의 비밀이 우리에게 흘러 넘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세상이 만들어 놓은 저주와 재앙의 심판으로부터 생명과 성령의 법으로 옮겨놓는 참된 삶으로 변화되어지는, 그리고 우리의 삶이 로마서 십이 장 일 절로 삼 절에 있는 것처럼 날마다 십자가를 누리고 부활을 누리고 천국을 누리고 날마다 행복한, 원래 우리를 창조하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있는 원래의 인간의 모습을 회복해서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 여러분, 열방의 이만 사천 종족 여러분, 팔십억의 영혼 여러분, 오늘 이 시간 바로 십자가 앞으로 나와서 자신을 살리고 만민을 살리는, 모든 민족을 살리는 하나님의 말씀 성취의 주역으로 살아가시기를 성삼위 하나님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